하시고요. 충분히.
아이고, 이게 잘못됐네.
아니, 아니 괜찮아요, 좋아요. 네, 괜찮습니다. 선생님 글씨가 더 중요해요. 오케이, 잠깐만요. 자,
분명히
좋습니다. 좋으세요. 아, 하나, 둘, 살짝 넓게 찍어서 병풍이랑 같이 가자. 좋습니다. 좀 더 스탑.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신완배 천구백삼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일본 기후켄 기후시 나가라가 마치에서 태어났다. 국민학교를 들어가고 이제 일본 학생들이 나를 일본말로 어, ニンニク臭い, 마늘 냄새 난다, 그 밥을 한 기억이 나는데 뭐 나는 별로 거기에 뭐 개의하지 않는 것 같아. 예. 그렇다고 해서 뭐 나대로 혼자 외도로 이렇게 있지 않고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고향으로 가서 중학교 일 학년을 일본에서 다녔지만은 우리말 모르니까 국민학교 육 학년으로 편입을 했어요. 그 육 학년 졸업을 일 년밖에 안 했는데 일 등으로 졸업이 된 거야. 예, 그 당시에 이제 북한군이 낙동강까지 온 거예요. 이제 경찰들이, 형사들이 이제 젊은 사람을 군대에 보내려고 찾아다니면서 이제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어머니가 나, 내가 독자니까 뒷창고에다가 나를 숨겨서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아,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이제 젊은이가 가만히 이렇게 숨어 있어도 안 되겠다 해서 어머니 뿌리치고 군대에 지원을 나간 거예요. 바로 훈련장에 훈련 받고 육군 군인이 들어왔으니까 낙동강으로 기점을 해서 이 사람들이 우리 진격으로 올라간 거예요. 차를 타기도 하고 걸어가기도 하고 해서 이제 강원도에 묵고 소청 하여튼 그 길을 쭉 올라가서 원산까지 이제 싸우면서 공병계통이라 그래서 이제 다리를 놓거나 길을 만들어서 나가는 일을 맡아가지고 어, 올라갔는데 두만강 있는 그 강 가까이까지 진격해 갔는데 그때 이제 중공군이 들어온 거야. 함경북도에서 중공군이 들어왔을 때에 우리가 후퇴를 하는데 우리는 공병중대는 뭐를 했냐면은 도로 폭파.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그런 식으로 해서 내려왔거든. 결국은 최종적으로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이미 그 앞마을에 중공군이 딱 들어와 버린 거야. 후퇴할 길이 막힌 거야. 방법이 없는 거야. 여기서 사와서 들고 나갈 거냐, 그냥 있을 거냐 이러다가 그냥 아니 안 된다. 그냥 밤에 해변가로 가자. 해산진 거기서 경계선에서 우리 후퇴를 해서 완전히 우리 군단이 완전히 포위당해서 뚫고 나오는데 중간에 죽은 사람도 많아. 못 먹어서 잠이 온단 말이야. 그럼 쓰러져 있으면 그냥 죽어가는 거야. 마침 나는 건빵, 조그마한 건빵 있잖아. 여기에서 이 씹으면서 이제 쭉 내려와서 결국 살아났어요. 도대체 마지막 배에 우리가 탄 거야. 이제 휴전, 휴전이 됐단 말이에요. 또 학도병 비슷하게 참전을 했으니까 장교로 임관시켜 줄 수 있다. 이래서 광주에 가서 보병학교에서 육 개월을, 그 다음 김해에 와서 공병학교에서 훈련을 받은 거예요. 이제 공병 교육 받고 졸업을 하게 됐는데, 근데 어떻게 내가 톱으로 졸업이 된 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나를 교관으로, 선생으로 이제 해서 거기서 한 이, 삼 년 동안 가솔린 엔진, 디젤 엔진, 그런 크레인, 뭐 불도저 장비를 분해를 해가지고 가르치고, 어, 이래 했다가 마침 그때 정부에서 희망으로 제대하기를 원하면은 신청해라. 그래서 내가 제일 차로 희망해서 제대가 나와서. 나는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용사 신완배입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애들아, 우리가 지킨 대한민국을 너희들이 지켜라.